세상 어디에도 우리말처럼 다양한 색깔을 미묘하게 나타내는 언어가 없다고 하죠. 푸른 쪽빛, 하늘을 물들이는 노을빛, 그리고 어스름한 여름 저녁의 풍경과 같이 우리는 수많은 색깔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평택에서 만나볼 자연 빛깔은 과연 어떤 색깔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평택시 인터넷방송국 권다정입니다. 오늘 저는 색색깔의 아름다운 색깔을 직접 만나러 이곳 오성면에 찾아왔는데요. 제 손으로 직접 체험하는 천연염색의 모습 궁금하시죠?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오색향기는 작은 체험농장으로 자연 순수의 재료를 이용해 손수건이나 티셔츠, 스카프 등을 염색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일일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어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체험학습으로도 다녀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3개월의 초급 과정은 물론 전문가도 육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색향기에 대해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오색향기는 처음 2001년에는 천연염색 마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염료 작물로 메리골드, 쪽, 홍화를 심어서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 2010년대에는 그 에듀팜 교육농장을 지정을 받아서 블루베리 농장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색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다는 아름다운 천연염색, 제대로 한번 체험해봐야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염색의 그 방법, 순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전통색인 오방색, 우리 것의 아름다움에 흠뻑 빠져들게 되네요.
민들레.
네, 염색 체험에 앞서 장갑과 앞치마, 복장을 모두 갖췄습니다. 그럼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어요. 마블링 나는 그냥 한 가지 해결하겠다. 손을 놓지 않아도.
이런 거 할 걸, 노란 거.
여기는 가면 안 되지.
네, 오늘 염색 체험을 직접 해봤는데 소감이 어떤지 궁금한데요.
평소 하지 못했던 체험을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하게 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세계에 대해서 조금 알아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천연염색을 직접 해보니까 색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선조들이 이런 염색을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해서 선조들의 지혜정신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염색이 잘 된 것 같은가요? 염색 체험은 약 40분에서 1시간 정도로 이어지는데요. 예쁘게 염색된 스카프를 보니 뿌듯한 마음이 절로 듭니다. 네, 오늘 학생들과 직접 체험을 해보셨는데요. 어떤 계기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름방학을 맞이하여서 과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과 함께 오성의 염색마을에 체험활동을 오게 되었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자연을 벗삼아서 이렇게 염색 체험활동도 하게 됨으로써 학생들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천연 염색의 장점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우선 자연적인 소재로 염색을 하기 때문에 색이 아름답고 또 부드럽고 친환경적인 요소가 강하고요. 또 이것으로 염색하는 것은 아토피 예방에 특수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곳에 정말 많은 체험객들이 다녀가셨는데요. 반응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아이들이 직접 풀에서 꽃에서 색상을 나오는 것을 보고 환호성을 지르기도 하고 정말 그 색의 아름다움에 이제 취해서 가는데요. 아이들이 마음껏 자연과 접하고 색을 접할 수 있는 장소 제공했다는 것에 저희가 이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푸른 여름 풍경을 더 운치 있게 만들어주는 천연염색. 오늘 하루 체험을 해봤을 뿐인데도 천연염색의 매력에 푹 빠져들 수 있었습니다. 마우스 클릭 한 번으로 다양한 옷을 쉽게 살 수 있는 요즘, 천연염색이라고 하면 번거로워 보이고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어떤 공장에서도 찍어낼 수 없는 아름다운 우리 자연의 빛깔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천연염색. 이 천연염색의 매력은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천연염색. 천연염색하러 평택에 들러주세요.